지금의 세계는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으로 인플레와 공급망 재편을 하면서 엄청난 경제적 비용을 치르고 있습니다. 하지만 일 년 전만 하더라도 미국의 제일의 목표는 러시아가 아닌 중국이었습니다. 물론 지금도 가장 큰 적으로 중국을 명시하긴 하였지만 전쟁의 상황이 급해 많은 신경을 우크라이나 지원에 쓰고 있는 상황입니다. 많은 국제정치학자들은 신냉전이니 새로운 다극체제니 하는 말을 하기도 하지만 하나로 모아지는 결론은 러시아의 몰락입니다. 서방과 갈라선 러시아는 인재들의 유출과 서방 기술과 자본의 철수로 몇 년 안에 국가가 제이의 소련 사태를 겪을 것이라 말합니다. 만약 이렇게 된다면 가장 이익을 보는 국가는 미국이 됩니다. 몇 년 전 친러시아를 표방한 미국의 트럼프는 왜 러시아와 친교를 하냐는 질문에 그럼 중국의 하늘을 열어주란 말이냐 라며 러시아는 중국을 고립시킬 한 축이라 말한 적이 있습니다. 즉 러시아가 반중에 선다면 중국은 완전 고립되게 됩니다. 영토를 붙인 그 어떤 국가도 중국이 온전하길 바라지 않기 때문입니다. 만약 예상대로 러시아가 몰락해 지도자 푸틴이 말로를 맞이한다면 러시아는 살기 위해 친미, 친서방을 표방하며 그들의 뜻에 동조할 수밖에 없습니다. 어차피 중국은 완전한 러시아의 동맹이 아닌 미래의 잠재 적국임을 러중 모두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러시아는 생각합니다. 니들이 우리를 돕기는커녕 이득만 취하고 아무런 동조도 하지 않는다고? 두고 보자. 반드시 갚아줄 것이다. 중국은 말하죠. 그럼 어쩌라고? 니들 돕다가 우리까지 제재 맞으면 니들이 책임질 거야? 이런 서로 다른 생각만 하고 있는 러중은 같이 갈 수 있는 종착점이 없는 것입니다. 지금 중국이 러시아의 석유를 헐값에 사서 국익을 취하지만 머지않아 러시아가 자신의 국익을 위해 중국의 목줄을 조르는데 협조할 것입니다. 국제사회엔 영원한 친구도 영원한 적도 없기 때문입니다. 러시아가 살기 위해 대중국 제재에 동참할 때 중국은 그 끝을 향해 갈 것입니다. 세계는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흐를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결국 힘이 강한 세력이 의도하는 대로 흘러 흘러 왔습니다. 그 힘의 마지막이 중국을 정점으로 언제 향할지 우리 모두 지켜보아야 할 때가 다가오고 있습니다.